KT DS 입사를 처음부터 꿈꿨던 거야?
솔직히 꼭 집어서 KT 디에스만을 생각한 건 아니지만 나의 IT 지식도 살리면서 어, 영업 직무를 수행할 수 있는, 그래서 우리 회사처럼 고객사의 여- 다양한 IT 사업을 수주하는 그러한 SI 기업에 꼭 오고 싶었어.
SI 기업의 영업 직무를 준비하면서 어떤 부분을 가장 신경 썼어?
어, 아무래도 아이티와 관련된 기초 지식을 학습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었어. 그리고 개발뿐만 아니라 어, 기획이나 마케팅 등 다양한 부분도 경험을 하면서 그러한 경험을 쌓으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어.
들어보니 다양한 스펙을 쌓은 것 같은데 좀 더 자세히 들려줄 수 있을까?
정말 많은 활동을 했었는데 교환학생도 갔다 왔었고 아니면 학과 대학교 때 학생회장도 했었고 특허 분석 대회 같은 것도 나갔었는데 그 IT 스타트업에서 사업개발 직무를 수행했던 게 가장 도움이 되었던 것 같아. 지금 SI 영업을 하는데 필요한 뭐 견적 작업이라든지 아니면 제안이나 영업 활동도 한번 해보면서 아, 내가 영업 직무에 잘 맞겠구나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.